안녕하세요, 지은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여기가 이제 신청방이어서 네, 이렇게 여기 신청에 들어온 걸로 밑에다가 댓글 있잖아요. 댓글을 달아, 달면 제가 신청방에 여기다가 이렇게 적을 거예요. 네, 이렇게 적어서 적어서 이렇게 막 적어서 적어서 신청한 거를 여기다 적어가지고 한 거는 막 이렇게 동그라미나 밑줄 해가지고 할 건데, 지금 이제 이 여기 이 방송 한 데가 신청방이 될 거예요. 네, 다른 데는 네, 댓글 안 해도 되니까 이렇게 근데 이제 이렇게 가지고 다닐 거예요. 네, 그러면 여기가 이제 신청방이란 걸 소개해드리려고 찍은 겁니다. 아, 근데 여기는 이제 신청방이에요.